자, 여기에 카드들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이 카드들을 가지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한 장을 골라보도록 할 텐데 지나가는 카드들 중에 한 장을 찍어주시면 돼요. 아무 카드나. 자, 한 장 톡. 요거 좋습니다. 기억해 주시고요. 기억해 주신 카드 그대로 카드 가운데 넣고 카드를 한번 섞고 나서 시작을 할게요. 카드 이렇게 섞어주고요. 그 다음에는 음, 요 카드들이 지금 골라주신 카드가 요 카드들 사이 어딘가에 있는데 그 카드를 직접 한번 어디 있는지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숫자 한 오에서 이십 중에 하나만 얘기해 주시겠어요? 십칠? 좋습니다. 그러면 일단은 열일곱 번째 카드 한번 같이 한번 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넷, 열다섯. 자, 우선 열다섯 번째 카드까지 먼저 한번 보도록 하고요. 여기 보시면 좀 전에 골라주신 카드는 없을 테고, 그 다음에 열여섯 번째 카드 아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열일곱 번째 카드가 있죠? 여기 열일곱 번째 카드가 방금 전에 골라주신 제이 다이아몬드입니다. 자, 그러면 설명 시작하도록 할까요? 자, 관객이 골라준 카드가 관객이 부른 숫자, 그 예를 들어 열, 십이라고 하면 열 번째에 나오는 그런 마술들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한 가지였고요. 제가 오늘 소개시켜 드릴 방법은 자, 지금부터 설명을 드릴게요. 자, 일단 관객에게 카드 한 장을 골라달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고른 카드를 저는 연출 영상에서 컬을 했는데 컬을 하셔도 되고 아니면 뭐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아무거나 하셔도 됩니다. 아무튼 저는 연출 영상에서는 이렇게 컬을 해서 관객이 오 하트를 고른, 골랐다고 치고요. 네, 컬을 해서 당겨서 바닥으로 가다가 맨 아래에서 두 번째의 위치에다가 이제 고른 카드를 넣어 주, 주었고요. 자, 그 다음에 카드를 섞을 때 리플 셔플을 하는데 여기 아래쪽에 지금 두 번째 있는 카드가 이제 관객의 고른 카드인데요. 오른쪽에 있는 카드 하나, 둘, 세 장을 내리고 그 위에서 이제 셔플을 했습니다. 다시 해볼게요. 하나, 둘, 세 장 내리고 이렇게 섞어주고요. 그 다음 왼쪽에 있는 카드를 이렇게 들어주면 뒤에 카드가 이렇게 남게 되거든요. 이 카드를 아래쪽을 눌러서 밀어 올려서 이렇게 세운 건데 이걸 연속 동작으로 해보면 이쪽으로 보여드릴게요. 하나, 둘, 셋 내리고 그 위로다가 올려주고 카드 들고 누르고 밀어서 정리해주면 아래쪽 이렇게 세 장이 뒤집어져 있고 위쪽은 이렇게 전부 다 뒷면인 상태가 되는 겁니다. 이 세 장 빼고요. 지금 보시면 관계 고른 카드가 여기 있고요. 위쪽에는 다 다른 카드들인데 숫자를 아무거나 하나만 얘기해 달라고 하고 너무 작은 숫자면 좀 애매하기 때문에 뭐 적당하게 뭐 오에서 한 이십 정도로 골라달라. 뭐 이십 이상도 상관이 없지만 숫자가 너무 길면 카드를 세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니까 뭐 보통 오에서 한 이십 사이 정도에 골라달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해서 뭐 예를 들어 십칠을 골랐다. 그러면 일단은 십칠까지 다 가는 게 아니라 열다섯까지 갑니다. 두 개 전까지, 십칠이면 십오까지, 십오면 십삼까지 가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섯까지만 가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확인을 해본다고 하면서 카드를 펼쳐주는데 그때 왼손을 뒤집으면서 이렇게 내려놓습니다. 테이블이 있을 땐 이렇게 하고 테이블이 없을 때는 이렇게 관객 손에다가 카드를 내려주다가 여기 같이 한번 확인해 볼게요 라고 하면서 이렇게 카드에 가리고 손을 뒤집어도 되고요. 그리고 실제로 지금 화면 안에서는 이게 뒤집는 동작이 되게 어색해 보이지만은 관객 앞에서 실제로 마술할 때는 이 카드를 열다섯 장 내리고 확인해 보겠습니다 라고 눈을 보면서, 관객의 눈을 보면서 카드를 펼쳐주면 손을 뒤집는 게 거의 느끼지를 못하게 돼요. 이렇게 misdirection을 걸어주면 쉽게 하실 수가 있고, 열다섯 번째 카드까지 확인하겠습니다 라고 하면서 이 상태였죠. 이 상태에서 카드를 뒤집고 펼칠 때 왼손을 뒤집어서 바닥에 이렇게 내려주고요. 그럼 이 안에는 카드가 없습니다 라고 하고 설명을 하고 이 카드를 다시 집어와서 열여섯 번째 카드 아니고요. 그 다음에 열일곱 번째 카드, 이 카드가 골라신 카드입니다. 이렇게 연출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마술이 끝난 다음에는 여기 한 장만 뒤집어져 있는 상태인데 마술이 끝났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관객들이 마술사에게 더 이상 집중을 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충 카드 뒤집어서 정리해 주시면 되니까 그 끝부분은 카드를 이제 한 장 뒤집어진 카드를 다시 돌려놓는 거는 크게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되고요. 그래서 마무리를 하시면 됩니다. 제가 추가로 스탠딩 버전에서 방법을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테이블이 없고 관객과 마주하고 서 있는 상태를 이제 가정하고 설명을 드리는 거고요. 제가 거기에서 어떻게 하냐면 관객이 카드 한 장을 고르고요. 그리고 고른 카드를 맨 아래에서 두 번째까지 가져가는 거 이제 동일합니다. 구 다이아몬드라고 가정하고 할게요. 그 다음에 관객에게 숫자 하나를 얘기해 달라고 하는데, 어, 오에서 뭐 십 중에, 아니면 오에서 이십 중에 좋아하는 숫자 아무거나 하나만 얘기해 보시겠어요? 라고 하면 관객이 생각을 하게 되죠. 어, 이제 무슨, 무슨 숫자를 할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을 때 마술사가 관객을 계속 보고 있으면 관객은 마술사의 눈을 보거나 아니면은 보통 사람들이 생각할 때 왼쪽 위를 쳐다보게 되는데 이렇게 하면서 다른 곳을, 카드가 아니라 다른, 다른 곳을 보면서 이제 카드를, 숫자를 생각하게 돼요. 그때 카드 아래쪽에 세 장을 이렇게 그냥 뒤집어주면 되는데 거의 뭐 대놓고 뒤집어도 이쪽에 시선이 와 있지 않는 이상은 보이지 않을 거고요. 약간의 뭐 기술을 이용한다면 아래쪽 세 장에 브레이크를 걸고 그 다음에 손가락을 이렇게 잡아서 이렇게 돌려주면 되는데 그런 식으로 다 이렇게 뒤집어서 기다리고 있고요. 근데 관객이 숫자 하나를 얘기하면 자, 손을 좀 이렇게 모아주시겠어요? 라고 하면서 예를 들어서 연출 영상이랑 똑같이 십칠을 얘기했다 그러면 손바닥 위에다가 카드를 열다섯 장을 내려줍니다. 지금 두 장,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섯 장까지 내려주고요. 자, 열다섯 장의 카드 이 안에는 아직 없을 테니까 확인 한번 해보시겠어요? 라고 할 때 관객이 자기 손에 있는 카드를 이렇게 가져가서 확인할 거 아니에요? 그때 카드를 이렇게 뒤집어서 기다리고 있다가 없죠 라고 하면 이제 관객 화-, 확인이 끝나면 그 안엔 카드가 없을 거고요. 그다음에 열여섯 번째 카드도 아니고 말씀하신 열일곱 번째에 골라주신 카드가 있었습니다 라고 하면서 보여주시면 이렇게 해서 스탠딩 버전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misdirection을 쓰는 마술들이 화면에서, 화면, 화면 안에서 마술하는 걸 보면 되게 어색하지만 실제로 마술할 때는 전혀 어렵지가 않고 되게 쉽게, 그리고 관객이 볼 때는 엄청나게 신기하게 마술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잘 한번 써보시고요. 그럼 오늘도 즐거운 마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바이!